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눈이 오나, 아, 정말 비가 오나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특히나 주식 투자라는 이유 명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엄청난 아, 복리효과에 따르는 현재 장기 투자를 이행해 나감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를 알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과 그것을 잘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아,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비록 지금은 많은 분들이 똑같이 느껴지실 겁니다. 특히나 어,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 많은 분들이 주가는 한없이 답답한 흐름세로 이어짐에 따라 좀 심적인 부담감을 느끼거나, 아, 특히나 주식 투자 기간이 짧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후회감, 아, 도대체 내가 왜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훗날, 아, 우리는 지금 당장, 어, 증시가 상승하면 좋겠지만 미래를 바라보고 주식 투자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는 그 미래, 어, 뭐 주가를 미래를 맞춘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아, 저는 그리 멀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 알앤디 투자를 속행해 나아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아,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재적인 가치, 특히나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아, 정말 중요한 쟁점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아, 특히나 삼성전자, 누가 이제 필두로 삼성전자를 이어가고 있나요? 바로 이재용 회장입니다. 어, 이재용 회장이 어, 다시금 엄청난 사업 규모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현재 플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플랜 간단하게 아, 정말 중요하니까 아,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만 아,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 아, 이 십만 전자를 가기 위해서 뭐 다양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반도체 시장, 특히나 이 파운드리, 어, 시장에서는 삼국지라고 불리는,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와 더불어 미국의 인텔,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어, 어떻게 보면은 경쟁이 본격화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파운드리 이제 고객사를 유치해야 되고, 어, 많은, 어, 고객사가 있어야 물건을 팔 때, 어, 사줘야지만이 매출액과 이제 영업이익을 끌어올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주 경쟁이 본격적으로 펼쳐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특히나 이런 가운데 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경영 전면에 나선 뒤에 가장 긴 출장, 아, 대체적으로 한 어, 이십 일 넘게 미국에 머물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에 따라 아, 대만의 티에스엠씨 고객사인 바로 엔비디아나 애플, 이러한 이제 대표들과 만나서 이 수주를 하기 위한 격전에 아, 직접적으로 뛰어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사실 이재용 회장은 이 출장 중, 어, 이제 정보통신 기술, 즉 아이씨티라든지 아, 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 그와 더불어 모빌리티 기업 최고 경영자인 씨이오, 대략적으로 한 스무 명이 잇따라 이제 만나서 반도체 수주를 위한 아, 물밑 작업을 벌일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 특히나 차세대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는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대표를 대-, 어, 필두로, 어, 특히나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삼성전자 북미 반도체 연구소를 초대를 해서 만나고, 그에 따라 반도체가 많이 쓰이는 첨단, 아, 특히나 이제 그래픽, 어, 장치를 만드는 엔비디아죠. 어, 여기에 이제 젠슨 황 대표를, 어, 이제 스시집에 이제 식사를 해서, 어, 이제 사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어, 삼성의 반도체 사업을 총괄하는, 아, 이제 경계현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장과, 아, 이제 미국의 이제 파운드리 사업 책임자인 한진만, 아, 이제 미국의 반도체 법인 디에스에이 부사장과 함께 이번 만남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특히나 이재용 회장은 정말 막대한 투자금이 들어간 이 텍사스주, 여기 보이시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제가 수도 없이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테일러시주에 있는, 어, 이제 파운드리 공장 건설 현장을 방문을 하는 대신에, 어, 실리콘밸리가 있는, 어, 서부로 향한 건 파운드리 사업의 수요처 확보가 급선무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만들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물건을 만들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영업 활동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미 여기 보시면 백칠십억 달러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어, 최근에 클린룸 설비 착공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 대략적으로 한 내년 하반기, 어, 요쯤에, 아, 특히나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에이아이, 어, 그와 더불어 이제 고성능 컴퓨팅이라고 하는 에이치피씨, 이제는 용어도 이제 많이 아시겠죠? 아, 이러한 이제 시스템 반도체 양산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공장 운영 초기에 고객사를 확보하는 게, 어, 정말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실제로 비슷한 시기에 애리조, 어, 애리조나 주에 있는 어, 피닉스 공장을 완공하는 이 티에스엠씨, 여기 보이시죠? 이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어, 삼성전자보다는 사실 냉철하게 말씀을 드려서, 어, 상당히 유리한, 어, 출발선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피닉스 공장의 장비 반입식엔, 어, 실제로 조 바이든, 아, 미국 대통령과, 어, 미국의 팀 쿡, 애플 이제 씨이오 경영자이죠. 그와 더불어 이제 젠슨 황이라고 하는 엔비디아 여성 이제 최고 경영자입니다. 아, 이렇게 다 같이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이제 사업에 대한, 아, 관련된 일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그만큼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는 반도체 시장이자, 어, 파운드리 시장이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믿고 우리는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아, 특히나 대만의 티에스엠씨, 아, 사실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어, 대략적으로 사백억 달러 수준으로, 어, 삼성전자보다, 어, 두 배 이상 상당히 많은, 어, 공장 투자 규모를, 어, 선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와 더불어 자율주행과, 아, 특히나 인공지능, 이러한 이제 신흥 시장에서 반도체 수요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쟁점 포인트를 잘, 어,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특히나 기술 안정성 문제로 기존의 위탁 제조사를 바꾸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아, 특히나 새 산업이, 아, 등장하는 건 후발주자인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영업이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이재용 회장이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 개인적인 업적도, 어, 상당히 많은 부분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특히나 반도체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날 분야에서는 공급망 다양화가 중요한 만큼, 아, 특히나 기술력만 뒤처지지 않는다면, 어, 삼성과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경쟁사로, 어, 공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쟁 체제는, 어, 저는 나쁘지 않지만, 어, 그래도 결과적으로 봤을 땐 삼성전자가, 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어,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